삼성물산과 국내 공기업, 금융회사가 참여한 팀 코리아가 카타르에서 오조 원 규모의 플랜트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단순 시공이 아닌 지분을 가진 사업 주체로 참여하면서 운영 수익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방서후 기자입니다.
카타르 수도 도하 중심에서 남동쪽으로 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라스 아부 폰타스. 한국 해외 인프라 도시개발 지원공사, 카인드와 삼성물산 등이 참여한 팀 코리아는 이곳에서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 점 사 기가와트 규모의 가스 복합 화력 발전소와 하루 오십만 톤 규모의 물을 생산하는 담수 플랜트를 수주한 겁니다. 총 사업비만 오조 이천억 원에 달해 올해 국내 기업이 참여해 계약을 체결한 해외 투자 개발형 사업 중 가장 큰 규모입니다. 시공을 맡은 삼성물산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공사를 마치면 지분을 투자한 카인드 등이 이십오 년 동안 운영하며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 단순 도급 위주로 계약을 따내던 과거와는 달리 사업주로 참여해 사업을 주도한다는 뜻입니다.
이런 담수 발전 플랜트의 핵심 지역인 이런 중동 지역에 아, 해외 건설, 설계, 한국 기자재가 포함된 이제 구매, 그다음에 이제 시공, 이피씨라고 저희가 총칭하는데 이런 이피씨뿐만 아니라 이런 금융 지원 분야 등 전방위적으로 우리 기업이 참여한다는 데 이제 가장 큰 의의가 있을 것 같고요. 투자 개발형 사업으로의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수주로 박리다매 형식으로 일감을 따내기 급급했던 국내 건설업계 체질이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가 나옵니다. 국내 건설사들이 추진하는 해외 프로젝트에 카인드의 투자 비중이 높아지고 대주주로서 참여할 수 있는 길도 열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과거 국내 기업이 진행한 동남아 공항 사업에서 지분율에 따른 성과가 천차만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분이 높으면 기자재 등 동반 수출이 가능했지만 반대로 낮을 때는 설계 단계부터 수주가 끊겼습니다. 정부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해외 투자 개발 사업 수주액 백억 달러 달성을 해외 건설 분야의 새로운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한국경제TV 방서후입니다.